양팔의 삼각형은 견갑을 뒤로 해서 힘을 주고 팔을 걸어서 당기듯이 팔을 피면 딱 고정이 되죠. 이 고정된 상태에서 양팔의 삼각형이 유지가 되는 거지. 앞쪽으로만 삼각형을 유지를 하면 어깨가 빠지면서 유지가 되나 치는 순간에 들리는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. 견갑을 뒤로 빼서 내리고 그립을 잡으면서 팔을 앞쪽으로 피면서 안 말리려고 저항하면서 앞쪽으로 폈을 때 양쪽 겨드랑이의 압이 동일하게 들어가면서 그 삼각형을 유지했을 때만이.